한국인이 반드시 기억해야 할 인물 김정희. 조선 후기 대표적인 문인이자 서예가였던 김정희 1786-1856에 대해 5천자 내외로 설명드리겠습니다. 김정희는 1786년 경상도 창녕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는 조선 후기 문단을 대표하는 대표적인 문인이자 서예가로 당대 최고의 문인이었던 정약용과 교류하며 문학과 서예 분야에서 큰 업적을 남겼습니다. 김정희는 어려서부터 뛰어난 문재를 보였습니다. 그는 성리학에 정통했지만 당시 지배적이었던 성리학의 한계를 비판하며 새로운 문학적 지평을 열었습니다. 그는 실용적이고 실천적인 학문 경향인 실학을 발전시켰고 이를 통해 조선 문단의 혁신을 이끌었습니다. 김정희의 대표적인 저작으로는 세한도, 세한도기, 세한도후서 등이 있습니다. 세한도는 그의 대표적인 서화작품으로 겨울 풍경을 담아낸 작품입니다. 세한도기와 세한도후서는 이 작품에 대한 해설과 평론을 담고 있습니다. 김정희의 사상적 특징은 크게 세 가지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첫째, 그는 성리학의 한계를 비판하고 실용적이고 실천적인 학문인 실학을 발전시켰습니다. 둘째, 그는 문학과 서예 분야에서 새로운 경지를 개척했습니다. 셋째, 그는 정치적으로 보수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었지만 사회개혁에 대한 관심도 가지고 있었습니다. 김정희의 대표적인 문학 사상은 문인 정신입니다. 그는 문인으로서의 자부심과 품격을 중요하게 여겼으며 이를 통해 조선 후기 문단의 새로운 지평을 열었습니다. 그는 문학과 서예를 통해 자신의 내면 세계를 표현하고자 했습니다. 서예 분야에서 김정희는 새로운 경지를 개척했습니다. 그는 전통적인 서예 기법을 바탕으로 하면서도 자신만의 독창적인 스타일을 개발했습니다. 그의 대표작인 세한도는 서예와 회화의 경계를 허무는 작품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김정희는 또한 정치적으로 보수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었지만 사회개혁에 대한 관심도 가지고 있었습니다.
That say Black trans lives matter. That
그는 정약용과 교류하며 실학 사상에 관심을 가졌고 토지제도 개혁 등 사회개혁에 대한 견해를 피력했습니다. 김정희의 사상과 업적은 조선 후기 문단의 발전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의 문인 정신과 서예 기법은 이후 한국 문화예술 발전에 지대한 영향을 끼쳤습니다. 따라서 김정희에 대한 이해는 한국 문화사를 이해하는 데 필수적입니다.